내 인생 최고의 순간. 영웅시대 아침 편지입니다. 살아오면서 우리는 수많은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아무 일도 없던 날도 있었고, 벅찼던 날도 있었고, 웃음과 눈물이 뒤섞인 날도 있었습니다. 그중 어떤 날은 스쳐 지나가 버리고 어떤 날은 마음속 깊은 곳에 오래 남아 있습니다. 어떤 철학자는 인생 최고의 시기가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그 의미를 알게 된다고 말합니다. 아이들이 부모 곁을 맴돌며 도움을 주기 시작하지만 아직 세상에 나가기엔 너무 어린 그 시절, 부모와 자식이 서로에게 가장 가까웠던 그때가 평생을 돌아봤을 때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었다고 말이죠. 하지만 그 순간의 소중함을 정작 그때는 깨닫지 못한 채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늘 그때가 좋았지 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지금 이 순간도 뒤돌아보면 똑같이 소중한 시간입니다. 삶의 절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숨쉬고 걷고 사랑하고 누군가를 생각하는 이 하루가 이미 인생의 절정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지금이 예전보다 더 힘들고 웃을 일도 적고 삶의 속도에 휘둘리기 쉬운 때라고요. 하지만 조용히 생각해보면 오늘 하루에도 빛나는 순간들은 계속 찾아옵니다. 따뜻한 말을 듣는 순간, 좋아하는 목소리를 만나는 순간, 내가 누군가의 위로가 되는 순간, 이 짧은 순간들이 모여 인생의 황금기가 됩니다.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우리는 음악을 통해 순간이 얼마나 찬란해질 수 있는지를 이미 경험했습니다. 순간을 영원처럼이라는 노래 제목처럼 오늘이 영원히 기억될 소중한 순간이 되기도 하고, 찬란한 순간이여 영원하라는 가사처럼 지나가는 모든 장면이 마음속에서 빛을 머금기도 합니다. 그런 노래 한 구절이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주고 평범한 하루를 특별한 순간으로 바꾸곤 합니다. 누구나 인생의 최고 순간이 언제인지 묻습니다. 젊었을 때인지, 자식들 키울 때인지, 모든 것이 충만했던 어느 시절인지. 그러나 시간을 오래 살아본 사람들일수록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살아있는 오늘이 가장 귀하다. 내가 느끼고 듣고 사랑하는 마음이 살아있는 오늘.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인생의 절정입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순간을 더 귀하게 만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는 것, 내 마음을 움직이게 했던 사람과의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것, 지금 이 순간을 영원처럼 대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과거의 어느 시절을 그리워하는 대신 오늘을 인생 최고의 순간으로 만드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마주한 이 하루가 평생의 보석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이라는 소중한 시간, 지금이라는 귀중한 순간을 인생 최고의 순간으로 꾸미며 순간을 영원처럼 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